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공인중개사 정직한 안팀장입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에 관심 많으신 것 같은데요. 인테리어 한다 그러면 집 분위기 바꾸고자 수천만 원씩 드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저희 부동산에서는 너무나 인테리어도 이쁜 집인데 인테리어 비용도 필요 없이 수중에 현금 없더라도 매매가 전액 대출로 내 집 마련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인테리어가 너무나도 훌륭한 이쁜 집 어떠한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볼게요.
인생 역전의 발판? 행복의 마중물이라고 연결이 잘 돼서 가장 큰 복이었고, 유튜브로 본 집은 오백 개도 넘을 거예요. 어쨌든 그 모든 전화를 단 한 통화도 불편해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여기가 사람이 많구나라는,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마중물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기를 안 만났으면 그 집을 갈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삼 층에 위치하여 있고요. 편리하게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문 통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는 집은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주방과 거실 안쪽에 운치 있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채광이 거실 쪽에 두 군데 또 주방 쪽에 이렇게 크게 나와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천장 조명이라든지 요즘 호텔처럼 다운라이트가 많이 유행하는데요. 고급스러운 느낌 더하고 있고요. 게다가 집주인분이 현재 일 인 가구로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집 사용의 상태라든지 유지관리도 굉장히 깨끗한 신축에 버금갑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나무 그리고 숲을 볼 수 있는 외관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옵션 사항으로는 거실 위쪽 그리고 안방 두 군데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제공 가능합니다. 다시금 보셔도 지금 채광창 주방 쪽에 나와 있는 게 너무나 매력적인데요. 식탁 놓으신다 그러면 사 인에서 육 인용까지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의 수납장이 꽤나 크게 나와 있어요. 지금 벽면 쪽 전기 오븐 레인지, 또 밥솥, 또 수납 충분히 많이 하실 수 있고, 그것뿐만 아니고 뒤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짜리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도 인조석이 아닌 대리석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디귿자형 싱크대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조리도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 활용할 수 있을 뿐더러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설거지 하시면서 조리하시면서도 주방 쪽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에는 세탁기, 건조기 두 대 병렬로 놓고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정말 인테리어는 어떤 거나 손색이 없는데요. 분양 당시에 정말 줄을 서면서 계약을 할 정도로 굉장히 빨리 인기리에 분양되었던, 많은 분들이 선호하였던 집이에요. 지금 집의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위치하여 있고요. 신현동 같은 경우는 분당권 최인접해 있어서 자차 십 분이면 분당 진입 가능합니다.
안방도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붙박이장 기본 옵션이고요. 게다가 버스 정류장은 일 분이 채 걸리지 않는, 지도상 찍으면 삼십 미터 떨어져 있어서 도보 이십 초, 삼십 초면 버스 정류장 이용할 수 있고요. 늦은 시간 귀갓길 여성분이든지 어린 자녀분도 안전하게 귀가하는 것도 문제없겠습니다. 지금 주변의 신축 같은 경우 해당 집 같은 인테리어 구조로 보신다 그러면 삼억 중후반대 호가는 반면에 오늘 안내드린 집은 이억대인 이억 구천만 원에 내 집 마련할 수 있어요. 거실 화장실도 반신욕 즐기실 수 있고 호텔 화장실처럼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저희 하우스투어 부동산에서는 일억 원대, 이억 원대 저렴하지만 멋지고 매력적인 집 수중에 여유자금 전혀 없이도 내 집 마련 도움드리고요. 혹시라도 인테리어 생각하셨다 그러면 인테리어 비용도 수천만 원인데 수중에 현금 전혀 없이도 매매가 전액 대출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